날마다 주님과 함께 하나님의 기쁨이 되라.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 말씀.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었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아멘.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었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이와 같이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목회를 할 때나 또 서로 신앙생활 속에서 협력할 때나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살아야 할 목적을 상실하고 하나님을 망각한 채 사람들끼리 서로 좋게 하기를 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어디 갔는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지으실 때 하나님이 지으신 목적은 하나님을 위해 살라고 지으셨고, 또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 흘리시고 나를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구원하신 것도 바로 구원의 은혜 감사해서 구세주 예수를 위해 살으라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목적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기쁘시게 하는 목적은 그가 피 흘려 죽으신 구원의 은총, 복음 증거를 열심히 증거해서 수많은 영혼을 살리는 그것입니다. 이것을 가로막는 것은 바로 마귀 역사요, 죄요, 인간의 육신의 생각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인간의 본질이 어디서 왔으며 그리고 내가 어떻게 죄 아래서 구원받았는가를 분명히 알아서 첫 번째는 창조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두 번째는 날 구원하신 주님의 은혜를 기쁘시게 함으로 말미암아서 첫째는 구속의 은총에 감사하여 날마다 그의 말씀과 그의 뜻에 순종하며 그를 기쁘시게 하는 놀라운 삶이 되어야 될 것이며, 두 번째는 바로 그 나를 구원하신 우리 주님 앞에 그리고 우리에게 명령하신 복음 전도, 구령 열정을 위해서 부지런히 전도해서 수많은 영혼을 살려서 예수가 흘리신 피가 헛되지 않도록 지구상에 내가 누구를 만나든지 예수 믿으세요 하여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로 구원받을 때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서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게 하시고 아들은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주신 그 엄청난 뜻을 이루, 이룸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가장 기쁘시게 하며 주님이 날 위해 죽으신 은혜와 은총을 가장 우리는 누구보다도 윗선상에 놓고 그 복음 증거를 우선하고 복음으로 살며 감사하며 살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을 떠나, 그리스도를 떠나, 성령을 떠나서 스스로 인간끼리 기뻐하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기쁘시게 하는 신앙생활이 바로 창조자와 구속하신 은혜의 구세주, 이 복음을 증거해서 수많은 영혼을 살릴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은 그 복음 전하고 창조자의 뜻을 잘 살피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기쁨 속에 주어지는 축복이, 행동이, 수고가 주를 위해 삶이 넘쳐 그리스도의 관심을 끄는 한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